유방암이 내가 유방암에 걸릴 확률은 2배 정도가 올라가고요. 4배까지 올라갑니다.
안녕하세요. 김지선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저는 많은 여성분들을 대표해서 이 자리에 앉아 있는데요. 우리나라 여성들 중에 암 발병률 1위가 뭔 줄 아세요? 유방암이에요. 무섭죠. 그런데 이게 그냥 비단 우리나라에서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여성암 발병률 1위가 유방암입니다. 자, 그래서 앞으로 유방암 예방법, 그리고 검사 방법, 그리고 또 맘모톰 수술 등 유방암 정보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꼭 알고 있으면 좋을 만한 그런 정보들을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와 함께 유방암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고 또 얘기해 주실 우리 전문가 한 분을 <laughs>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송이 영상의학과에 이분이 나와야지 그럼 딴 분이 나오면 이상하죠? 한송이 원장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제가 이제 제일 중요한 거, 유방에 이제 혹이 있거나 유방암이 생기시는 분들, 이게 좀 안 생겼으면 좋겠는데 왜 생기는 걸까요?
예, 사실 가장 직접적인 원인은 에스트로겐이라는 여성 호르몬이에요. 이 에스트로겐은 난소에서 분비되는 건데요.
네.
이 에스트로겐에 노출되는 기간이 길수록 유방암에 걸릴 확률이 올라갑니다. 에스트로겐 노출되는 기간이 길다는 거는 폐경이 늦거나 초경이 빠르거나 또는 임신이나 출산이나 수유를 안 한 경우.
네.
우리가 임신하고 수유하면 생리를 안 하잖아요.
안 하죠.
그렇죠?
네, 네.
그러니까 생리하는 기간이 길어질수록 유방암에 걸릴 확률이 올라가요. 예.
아.
그리고 폐경이 빠르게 되더라도 폐경 후에 호르몬 치료를 또 하시잖아요.
네네네.
그러면은 또 양은 뭐 많지 않지만 에스트로겐이라는 여성 호르몬에 좀 더 노출이 되는 거예요.
네네네.
그래서 폐경 후에 호르몬 치료를 하면은 5년 이상 하는 경우에는 60% 정도 유방암의 확률이 올라간다고 하잖아요. 그거 역시도 에스트로겐에 노출되는 기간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그래서 가장 직접적인 원인은 에스트로겐이라는 여성 호르몬이다.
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게 있어도 참 문제고 없어도 없어도 문제고.
맞아요. 맞아요.
저는 아무래도 이제 그 출산과 또 아이 양육을 모유 수유를 또 계속 했었으니까 전 네 번 다, 예, 네 번 다 제가 모유 수유를 해서 제가 모유 수유 홍보대사도 하고, 예.
네네네. <laughs> 네. 예, 아주 모범적이시죠.
그러면은 아무래도 이제 발병률이 낮아지는 거죠.
그러면 임신, 출산, 수유 이게 다 그 사이에는 생리가 없잖아요.
오. 네.
예, 그래서 에스트로겐에 대한 노출도 줄어들지만 또 중요한 게요.
네네네.
수유를 통해서 유방 조직의 밀도가 낮아집니다. 유방 조직의 밀도가 낮아지면 그만큼 유방암에 걸릴 확률도 줄어들어요.
예.
예, 열심히, 예.
그래서 여러 가지로 이제 유방암에 대한 보호 효과가 있어요.
그렇구나. 모유 수유를 한 게 참 잘한 일이네요, 저는.
네, 네.
자, 그렇다면 유방암 위험도를 높이는 요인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예, 그 위험 인자라고 하는데요. 그 위험 인자 중에 이제 대표적인 게 가족력이라는 겁니다.
네네.
유전적인 요인. 예.
음,
그 가족력이라는 거는 이제 가족 중에 유방암이 있다, 없다 이제 이 얘기인데요.
음,
유방암이 가족 중에 엄마나 자매한테 한 명 있다면 내가 유방암에 걸릴 확률은 2배 정도가 올라가고요.
음, 어,
직계 가족 중에 2명이 유방암이면 내 유방암 확률은 3배. 직계 가족 중에 3명이 있으면 4배까지 올라갑니다. 물론 이렇게 2명, 3명, 여러 명의 유방암 환자가 직계가족 중에 있으면은 BRCA라는 유전자 돌연변이가 있을 가능성을 고려해서 반드시 그 검사를 받아봐야 돼요.
음, 음, 음,
예.
어,
근데 이제 많은 분들이 가족력하고 유전성 유방암하고 헷갈리시는데 아니에요.
네. 아, 똑같은 거 아니에요?
유전성 유방암이라는 거는요, 유전자 돌연변이가 있어서 유방암에 걸리는 경우를 유전성 유방암이라고 하고요.
음, 음, 음. 네.
가족력이 있다고 이 유전자 돌연변이가 항상 있는 게 아니에요. 예.
아, 가족력이 있어도 그 유전성 돌연변이가 없을 수도 있네요.
네, 네. 그래서 유전자 돌연변이가 있는 쪽이 훨씬 더 유방암의 발병 확률이 높습니다.
어. 야, 그러면은 아무래도 그 유전자가 있다 그러면은 훨씬 그 위험성이 높아지겠네요.
네, BRCA 유전자가 있는 경우에는요, 평생 유방암에 걸릴 확률이 80% 정도까지 올라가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불안감을 가질 수 있죠.
아, 그렇구나.
예.
예. 혹시라도 가족력이 있다면 그 유전자 검사, 알 뭐요?
그러니까 여러 명의 가족에게 유방암이 있다면 2명, 3명 뭐 이렇게.
음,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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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BRCA 유전자 검사를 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CA, 예, 브라카라고 해요.
BRCA 유전자 검사.
브라카. 예.
브랑카가 아니라
예, 브라카. 근데 그거는 끊으면 좋아집니다. 분비물은 의미 있는 분비물하고 의미 없는 분비물이 있습니다.
우리 한송이영상의학과 채널 여러분들 구독하시면 좋은 정보 많이 얻어가실 거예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예, 꼭 눌러주시고요. 자, 다음 영상 때 그럼 뵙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